반갑습니다. 송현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어, 어떤 사람이 그 고급 시계방에 와서 시계를 사는 얘기부터 하겠습니다. 고급 시계방에 시계를 사러 왔습니다. 뭐 요즘 말로 하면 뭐 시계 하나에 수백만 원, 뭐, 뭐 오백만 원, 팔백만 원, 천만 원 이런 비싼 시계입니다. 이 비싼 시계를 얼마고 물어서 값 돈을 주고 시계를 샀습니다. 그 시계를 포장하는 시계방 주인 아저씨가 마음속으로 야, 이런 비싼 시계를 이 사람이 사가지고 자기가 찰, 차려고 사는지 아니면 남한테 선물하려고 하는지 아니면 남한테 뇌물하려고 하는지 궁금해서 물어볼까 말까 하고 망설였습니다. 그게 궁금하니까 아무래도 이 뭐 크게 신뢰는 될 것 같지 않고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선생님, 한 가지 여쭤보겠습니다. 선생님께서 찬 이 시계가 오늘 구입한 이 시계가 대단히 비싸고 좋은 고급 시계인데 이 시계를 선생님께서 직접 차시려고 산 것입니까? 혹시 남한테 선물하려고 샀, 사는 것입니까? 라고 대놓고 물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선물, 이 시계를 사는 사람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우, 이 비싼 시계를 내가 어떻게 찹니까? 나, 나는 지금 차고 있는 이게 비싸지는 않지만 정확하고 뭐 디자인도 마음에 들고 나는 시계가 이것만 있으면 됩니다. 이거 남한테 선물하려고 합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질문한 시계방 주인도 아저씨도 그럼 그렇지, 이 비싼 시계를 뭐 자기는 안, 안 살 거라 생각했는데 선물한다니까 그럼 그렇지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물었습니다. 그럼 실례지만 이 시계를 누구한테 선물하려고 하는지 뭐 말씀해 줄 수 있습니까? 하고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시계를 사는 사람이 아주 뭐 그 바로 즉답이요, 즉답으로 우리 아버지한테 선물하려고 한다 했습니다. 아버지한테. 참 효자입니다. 아버지에게, 자기 아버지에게, 남도 아니고 아버지에게 이 비싼 시계를 선물하려고 하니까 이 사기 위해서 돈을 몇 달 동안 모았을 거 아닙니까? 돈을 몇 달 모아가지고 이 거금을 만들어서 이 시계를 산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계방 주인, 주인 아저씨는 야, 이 사람 참 효자이구나 생각했습니다. 그러고 이, 이 사람은 시계를 싸가지고 이제 그 시계방을 나왔습니다.
며칠 뒤에 양복점에, 아주 고급 양복점에 이 사람이 또 갔습니다. 가서 이 양복점 중에 있는 저기 걸려있는 저건 얼마짜리냐고 그래요. 전 얼마, 저건 얼마, 얼마, 저건 얼마, 저거는 뭐 최고 비싼 최고급 양복입니다. 한 벌에 어마어마한 비싼 양복입니다. 그래서 저 양복을 사겠다고 저걸 찍었습니다. 그래서 비싼 돈을 주고 양복을 사게 됐습니다. 사는데 이 또 양복점 아저씨는 이 양복을 포장하면서 아까 시계방처럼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야, 이 비싼 양복을 이걸, 이, 이, 이걸 사는 사람이 직접 입으려고 하는지, 남한테 선물로 하려고 하는지, 남한테 뇌물로 주려고 하는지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물었습니다. 선생님, 혹시 이 좋은 양복을 누가 입으려고, 어? 이, 이 양복을 사는 겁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니까 양복을 사는 사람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물할 것입니다. 누구에게요? 우리 아버지에게 선물하려고 한다. 이랬습니다. 아까 시계 살 때와 똑같이 대답했습니다. 아버지에게 저 비싼 고급 양복을 선물한다. 이거 좋은 일입니다. 참 효자입니다. 그 다음 며칠 뒤에 자동차 전시장에 이, 이 사람이 나타났습니다. 최고 비싼 수입 자동차, 한 대 수억을 하는 비싼 자동차를 구입하고 사인하고 돈을 지불했습니다. 그러니까 열쇠를, 열쇠를 넘겨주면서 자동차 가게 아저씨가 물었습니다. 선생님, 이 자동차를 선생님이 타실 겁니까? 누가 선물할 겁니까? 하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선물할 것입니다. 나는 집에 가면 이거 말고 보통 그냥 서민들이 타는 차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데 이거는 이 좋은 차를 내가 살 게 아니고 남한테 선물할 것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실례지만 누구한테 선물하려고 합니까? 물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에게 선물한다고 말했습니다. 자, 이 사람은 아버지에게 선물하기 위해서 고급 시계도 사고, 아버지에게 선물하기 위해서 고급 양복도 사고, 아버지에게 선물하기 위해서 고급 시계도 샀습니다. 이런 사람은 아버지에게 주기 위해 선물하기 위해서 고급 별장도 사고 요트도 사고 이렇게 할 것입니다. 앞으로 계속. 그 다음에 그 사소한 것도 그동안에 수없이 많은 것들을 아버지를 위해서 선물을 사 모았습니다. 자, 그런데 시계방, 그 자동차 판매하는 사람이 물었습니다. 선생님, 실례지만 이런 비싼 고급차를, 고급 외제차를 타려면 타는 사람이 신분도 궁금한데, 실례지만 선생님, 당신의 아버지가 뭐 하는 사람이냐고, 누구, 누구냐고 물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시계를 사고 양복을 사고 자동차를 사는 이 사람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우리 아버지가 누군지 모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나는 우리 아버지가 누군지 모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자기 아버지가 누군지도 모르는 놈이 아버지한테 주려고 시계를 샀습니다. 그거 어떻게 줍니까? 자기 아버지가 누군지 모르는 놈이 고급 양복을 샀습니다. 어떻게 줘요? 아버지가 누군지도 모르는데. 자기 아버지가 누군지도, 누군지도 모르는 놈이 비싼 자동차를 사가지고 어떻게 하겠다는 겁니까? 이건 잘못돼도 이거는 크게 잘못돼요. 뭐가 잘못됐습니까? 아버지를 위해서 비싼 양복을 사고 비싼 시계를 사고 고급 자동차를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지 아버지가 누군지 찾는 일, 자기 아버지가 누군지 아는 일, 이것이 더 중요한 일입니다. 다시 말하면 자기 아버지가 누군지도 모르는 놈이 비싼 시계를 사면 뭐하고 비싼 양복을 사면 뭐하고 비싼 자동차를 사면 뭐하냐 이 말입니다. 그걸 누구한테 줍니까? 아버지가 누군지도 모르는 놈이. 이런 넌센스, 이런 어리석음, 이게 이런 일들이 우리 사회에 너무 많다는 얘기를 오늘 하고자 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말한 양복을 선물한다 하는 얘기는 제가 만든 지어낸 건 우화입니다. 우화. 자, 그러면 우리 사회는 자기 아버지가 누군지 찾는 일이 더 중요한데 자기 아버지가 누군지 찾는 일은 뒷전이고 그건 관심도 없고 아버지에게 줄 선물만 사모으는 이런 정신병자들, 이런 어리석은 인간들이 너무 많다, 이 말이 오늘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어느 날 어떤 젊은이가 부처님 앞에 찾아왔습니다. 부처님, 한 수 가르쳐 주세요. 부처님, 뭘 가르쳐 드릴까요? 그러니까 제가 인류를 위해서, 인류를 위해서 자, 봉사활동을 하고자 합니다. 인류를 위해서. 그래서 어떻게 봉사활동하는 것이 가치 있고 바람직한지 거기에 대해서 한 수 가르쳐 주세요. 이렇게 부처님께 말했습니다. 부처님께서 그 소리를 듣고 빙그레 웃으면서 이렇게 답변했습니다. 내 앞에, 내 앞에는 봉사활동할 사람이 안 보인다, 안 보이는데요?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시 한번. 내 앞에는 지금 봉사활동할 놈이 없다, 이 말입니다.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 이게 무슨 뜻입니까? 이 말은 이런 의미로 해석됩니다. 자기가 누군지도 모르는 놈이 남에게 봉사활동한다는 이런 또라이 짓 하지 마라, 이 말입니다. 우리 사회는 이런 인간들이 너무 많습니다.
자기가 누군지 아는 일, 아까 그 아버지 그 선물 사는 놈하고 똑같습니다. 지 애비가 누군지도 모르는 것들이 아버지 선물을 사느라고 그 아까운 세월 그 많은 돈을 모으고 이런 바보짓 하면 안 된다 겁니다. 자기가 누군지도 모르는 인간이 어떻게 남을 봉사합니까? 말이 됩니까 그게? 그거는 마치 자기 강아, 집의 강아지도 사랑 안 하는 놈이 옆집 강아지 사랑하겠다는 거하고 똑같은 또라이짓입니다. 자기 강아지한테 발로 차는 놈이 어떻게 옆집 강아지를 사랑합니까? 옆집 강아지를 사랑하려면 자기 강아지를 먼저 사랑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자기 강아지를 사랑하는 것이 순서가 그게 더 먼저입니다. 자기가 누군지도 모르는 놈이 봉사활동하는데 이런 미친놈이 어딨어요? 이게 흔히 주위에 쎄고 센 게 이런 또라이들입니다. 자기가 누군지도 모르는 놈이 자기 자신을 발견할 생각 안 하고 요가한다고 가랭이 쩍쩍 벌리고 한다고 그게 되는 짓입니까? 요가 그런 또라이짓 하는 게 요가가 아닙니다. 제가 파탄잘리가 쓴 요가에 관한 요가 수트라 한 사백 페이지짜리 책 열 권 되는 책을 제가 다 읽었습니다. 정말로 수준 높은 정신세계를 말하고 있는데 가랭이 쩍쩍 벌리고 이런 게 요가인 줄 알아요. 이런 미친 것들, 이런 또라이들이 우리 사회에 너무 많기 때문에 우리 사회가 점점 저질 사회로 평가절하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흔히 이웃을 사랑합시다라고 말합니다. 얼핏 들으면 그럴듯한 말입니다. 아니, 이웃을 사랑하면 참 좋은 일 같습니다. 어, 참. 이것도 아까 양복을 아버지도 모르는 놈이 양복 선물하고 아버지가 누군지도 모르는 찾는 일은 관심도 없는 놈이 고급 시계 사고 고급 자동차 사는 놈하고 똑같은 놈들입니다. 왜? 옆집 강아지를 사랑합시다. 이게 중요합니까? 이게 먼저 우선, 우선 순서가 앞입니까? 내 강아지부터 똑바로 사랑합시다. 어느 게 맞습니까? 옆집 강아지를 사랑하는 게 나쁜 일은 아니지만 순서가 틀렸다 이 말입니다. 옆집 강아지를 사랑하기 전에 내 강아지를 사랑해야 됩니다. 이웃을 사랑하는 게 중요 안 하다는 말이 아니라 그보다 나 자신을 더 사랑하고 내가 누군지를 아는 일이 더 시급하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시간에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아하, 야, 아버지 주려고 선물 산다고 정신 팔고, 팔고 그런 또라이짓 할 것이 아니라 우리 아버지가 누구인지, 우리 아버지가 어디 계시는지, 이름이 뭔지, 뭐 하시는 분인지 이런 걸 찾는 일. 그래 하려면 우리 고향이 어딘지 알아서 고향에 나이 많은 할아버지 할머니를 만나가지고 이래 이래 생긴 우리 아버지가 이래 이렇다고 소문을 얼핏 들었는데 좀 아는 분 말해주세요 라고 가서 찾든지 호적 등본을 뒤지든지 뭘 했건 간에 자기 아버지를 찾는 일이 시급합니다. 그래서 이웃을 사랑하는 것도 좋고 옆집 강아지를 사랑하는 것도 좋고 인류를 사랑하는 거 다 좋습니다. 자원봉사 좋고 좋은 일입니다. 그보다 더 중요한 일은, 더 먼저 해야 할 일은 내가 누구인가, 내 자신이 어떤가, 내가 어디서 와고 어디를 가고 있는가, 내가 무엇하러 이 땅에 와고 내가 무엇을 하고 이 세상을 하직해야 되는가, 이런 자기에 관한 자기 성찰, 자기를 돌아봄, 자기에 관한 암, 자기에 대한 발견, 이것이 우선순위가 더 앞서다, 이 말을 하고 제가 어, 앞으로 그러면 어떻게 하면 자기를 발견할 수 있는가, 이런 것은 앞으로 다음 시간에 이제 그때그때 적당하게 이제 나누어서 하나하나 공부해 볼 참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